버드, 버드. 지금이라도 우리도 자기소개 한번 해보자.
지금 나간다.
빨리 빨리.
난 버드,
난 해리,
난 버드,
난 해리. 우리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
안녕히 가세요.
극장 문도 열렸어. 모두 안녕.
안녕히 가세요. 저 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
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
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다.
다 나가겠어.
해리! 얘들아!
어.
내가 뉴욕에 갔는데
어.
나보고 계속 햄스터 닮았다고 해바라기 씨만 줘.
사실이야.
아, 그럼 어떡해. 내가 확인하려고 서부까지 다시 왔는데. 골라줘. 누구야? 내가 1번, 2번, 3번, 4번.
5번.
어?
로봇이 아닙니다.
여기서 제인이 누구예요?
근데 제인 여기 숫자가 안 적혀 있어.
1번, 2번, 3번, 4번.
5번.
아이, 갈래. 누구야, 제인?
1번.
고마워. 갈게. 노래 마저 잘해.
고맙다.
감사합니다.
우리 소개 시간인데.
괜찮아. 이제부터 하면 되지. 우린
우리 해리
버드 헤드 나는 버디.
버리 난 헤드. 어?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 어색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 오늘도 넌 멋졌어.
얘는 해리.
얘는 버드.
기억하세요. 제 이름은
내 이름은 해리. 아, 성공했어 우리.
저 뒤에 헤디라고 한 명 있는데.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우리 또 다시 만나요.
아, 이 노래 우리도 사실 주인공이거든.
멋있지? 앞치마에 가려있어서 그렇지. 내 골반도.
이 노래 바로
이제 그만할까?
어떡할 거야?
가운데 해야 어떻게. 나 가운데 한 번만 앉아. 자, 그래 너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
노래. 예, 그냥 하자.
발성으로 커버해. 고마워요.